노코멘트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톤 13기 하성웅입니다. 일단 선생님께서 수업 때 말씀하신 걸 꼼꼼하게 일지에 다 적고 그걸 저녁에 한 번 더 봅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완벽하게 이해를 해서 다음날에 효율적으로 연습하는 게 제 연습 방법입니다. 수시 준비할 때 이제 캠핑을 갔는데 이제 거기서 조금 지치고 많이 힘든 상태였거든요. 근데 이제 고기도 먹고 물총놀이도 하면서 이제 이런 부정적인 마음들을 깨끗하게 리프레시하고 다시 긍정적인 마음으로 수시에 임한 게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. 저는 자신을 믿어주는 힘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왜냐하면 그래야 이제 제가 준비한 연기나 특기를 더 자신 있게 보여줄 수 있고, 그리고 이제 저만의 팁이 있는데 자신을 믿지 못할 것 같을 때는 이제 또 나를 믿어주는 다른 사람들을 생각하면 또 이게 믿을 힘이 생기더라고요. 팁입니다. 저는 도깨비불 같은 배우가 되고 싶습니다. 이제 어디서든 이렇게 나타나서 반짝반짝거리지 않습니까? 이제 어떤 작품이든 나타나서 이렇게 반짝반짝 존재감을 확실하게 빛내주는 배우가 되고 싶습니다. 성아, 좀 끈기 있게 살아야 돼. 자꾸 뭐 하다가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한번 이렇게 물고 늘어져 봐. 그럼 너 잘 될 거야. 성경아, 남자 이상형은 왜 자꾸 물어보는 거야? 아무튼 정말 고마워. 너 덕분에 대학도 가고 짱이야. 고마워.